파란. 초월의 삶은 매 순간이 빅뱅이다. 너 자신을 알라. 저자 원산대사 오도석. 나의 내면 깊은 그윽한 곳에 끝없이 솟아나오는 이 기쁨과 뜨거움. 때론 불같이, 바람같이, 때론 큰 꾸짖음으로, 때로는 온유하게 끝없이 생명의 바람이 일어나서 불고 있다. 지금 현재에도 이 생명의 바람이 참나에게서, 참 너에게서 불고 있다. 분명한 것은 나 자신의 존재 몸 안에서, 자유의지에서 생명의 바람이 일어나서 불고 있다는 것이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 선재된 태초의 생명이므로 영원한 현재에 살리는 바람, 생명 바람이다. 참나의 생각과 의식의 근원이 알 수 없는 태초의 영원한 영적 생명으로 태고적부터 있었고, 이 영적 생명의 파생은 여러 감각과 의식 등 이러한 기능들로 사람에게 주어져 완벽히 움직였다. 이 모든 영적 기능들이 참나인 너 안에 살아 움직였던 영적 사람 안에 있었다. 사람이 이 땅에 와서 언어를 배우고 문화를 접하면서 참나의 영적 기능들을 사용하지 않아도 소통되고 대화가 되므로 자연스럽게 뇌세포가 닫히고 또한 수많은 영적 감각의 정보를 잃어버렸다. 즉 마음의 눈이 닫혀버렸다. 눈을 뜨고 있으나 보지 못한다. 사유해보면 언어와 문화의 혜택이 인류에게 준 영향력이 매우 크다. 그럼에도 이로 인하여 참사람이 너무 많은 영적인 기능과 정보를 잃어버리고 의식이 닫혀버렸다. 이천칠 년 일이다. 일 년의 안식년을 마치고 복귀 후 성시와 성회를 부탁받고 필리핀 바기오로 갔다. 성회 장소인 컨벤션홀은 원래 이천오백 석 규모였는데 중간에 의자를 치워서 오천 명이 들어오도록 하였다. 시간이 되어서 그곳으로 갔더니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밖에 있었다. 나는 관계자에게 물어보았다. 사람들이 왜 안으로 들어가지 않느냐고. 그가 대답하기를 사람이 너무 많아 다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었다. 그렇다. 컨벤션홀 안에 이미 콩나물 시루같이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었다. 오천 명 정도가 들어와 있었고 들어오지 못한 사람도 아주 많았다. 그곳에서 이틀 동안 성회를 가졌는데 그때 일어났던 역사는 실로 대단하였다. 생명의 기운과 힘이 수많은 은사와 능력이 되어서 큰 힘으로 그곳을 태풍처럼 흔들었다. 모든 관계자들이 한결같이 말했다. 이런 일이 처음이었다고.
큰 기적과 함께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들었고 역사 또한 크게 일어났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기 위해 마닐라 공항에 도착하였다. 그때 나의 영혼은 깊은 침묵 속에서 내면으로부터 기도가 나왔다. 모두가 동등한 사람인데 어쩌면 나보다 상대가 훨씬 더 좋은 그릇이고 좋은 사람인데 나를 사용하셔서 하늘과 땅에 감사하였다. 동시에 죄송하였다. 그리고 사람에게도 많이 고맙고 미안했다. 그렇다. 사람의 생명은 모두가 동등하고 공평하다. 모두가 존재이고 존엄하며 행복할 권리가 있다. 생명은 모두 선재된 태초의 영적 생명의 위격, 역할과 파생이므로 영원한 현재의 생명이다. 누구든지 겸손해야 한다. 태초에 선재된 생명의 위격으로 그 파생으로 모든 의식과 감각, 생명이 움직이고 날개짓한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힘과 권리인 새창조의 키, 자유와 의지는 존재 사람에게 완벽하게 부여되어 있다. 신학적 표현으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의 온전이다. 그 안에 완벽한 힘, 충된 거듭남, 새창조의 영원한 생명의 키가 부여되었으니 자유와 의지이다. 무한 영원의 힘과 능력으로 철저히 철저히 완벽히 부여하였으니 높은 책임으로 의지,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생명을 확장하고 생명의 바람인 자유의 영을 일으켜서 생명을 존속시켜야 한다. 영생, 생명의 기운과 바람이 사람 내면의 영 속에서 자유와 의지로, 충된 의지로 쉼없이 일어나서 불고 있다. 이것이 영생이다. 마음의 눈이 닫혀있는 사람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듣지 못한다. 생명 바람이 임으로 불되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종교 지도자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할 것에 대해 비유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다. 깨달을 각, 각이 없이 사는 삶과 깨달음 없는 종교 행위는 어리석다. 마음의 눈이 닫혀 있어서 온 세상이 캄캄하다. 앞선 분들의 내려놓은 쓰레기를 모으려고 소리 높여 신을 부르고 금식하면서 절하고 왁자지껄하지만 그 모두가 열매 없이 입만 무성하니 더 이상 땅만 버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
나, 참나, 나는 생각한다. 생각은 지금 일어나는 마음의 창조이다. 나, 존재의 몸 안에서 생각이 일어나서 말을 하고 듣고 매 순간 결정한다. 몸 안에서 말하는 나, 참나, 나는 누구인가? 너 자신을 알라. 참나를 아는 것, 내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은 무한 책임으로서의 자기 선언이다. 너 자신이 누구인가? 무한한 영원의 영적 생명이 집약된 결정체, 영원한 현재의 생명이다. 또 다른 표현으로 무한한 허공의 더 온전한 결정체로서의 또 다른 허공인 나는 마음이다. 사람의 마음과 영혼 속에서는 끝없이 생각이 일어난다. 기억과 이해와 의지를 기둥으로 하여 끝없이 쉼없이 자유의지가 의지의 선택이 생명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너 자신을 알라. 참나. 너 말이다. 생명에 충된 의지를 지닌 존재로서 생명 확장의 바람을 일으키는 영원한 현재로서의 생명, 존재가 나이고 참나이다. 너가 참나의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는가? 참나, 너 자신을 알라. 다음은 참나로서의 나 자신을 알고 쓴 내용이다. 일. 나는 자유와 의지로, 충된 의지로 매 순간순간 자유와 함께 선한 기운을 새창조하고 오직 생명의 주권을 가지고 생명의 나라를 지키고 직접 다스리고 있다. 자유의지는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완전한 나의 주권이며 능력이므로 나 존재가 직접 통치하고 다스려서 생명을 일으키는 힘이다. 참나, 나는 하나의 님의 나라이다. 생명의 나라이다. 이. 나는 영원한 생명, 선재된 생명과 연결되어 하나된 영원한 현재의 생명과 삶이므로 참나에게 주어진 매 순간순간의 책임을 다한다. 높은 책임과 의무를 다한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고 있다. 참나, 나 자신이 존재이기 때문이다. 삼. 참나로서 자유와 의지가 바르게 선택되고 매 순간 생명의 바람을 일으키는 영적인 호흡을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세상과 맞서게 되고 소리 없이 정신과 영이 부딪히고 맞서는 전쟁이 일어난다. 경우에 따라 심한 영전도 일어난다. 이때 상대는 크게 혼란해하고 두려워하기도 하다가 혼돈과 공허, 어둠에서 벗어나 자유한다. 이 과정을 거쳐서 높은 질서와 조화를 이루는 참 생명, 참나로 변신한다.
나비의 날개짓, 새가 날아오르는 것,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의 소리, 지금 내 안에서 뜻이, 생각이 일어나는 것, 이 모든 것이 생명이다. 새 창조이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이고 영원한 현재의 생명이다. 영원한 현재로서 참나, 당신의 지금의 생각은 무엇인가? 너 자신을 알라. 직접 다스리는 생명의 나라를 가진 참나, 존재로서의 지금 생각은 무엇인가? 나는 생각한다. 생각은 지금 일어나는 새 창조이다. 사람 속에 일어나는 생각은 곧 창조이고 그 사람의 모습이며 곧 행동이다. 참나, 너는 누구인가? 나, 참나를 자신이 누구인지를 인식하는 것은 무한 책임으로서 참나를 아는 것이다. 자유와 의지인 그 온통 생명. 참나는 영원 불멸이면서 끝없이 생명 바람을 일으켜서 천지 만물의 생명에 생기를 불어넣어 새롭게 하고 살리고 생명을 존속시킨다. 너, 의지, 참나, 너 존재 자체가 말이다. 자유와 의지로 영원한 하나의 님의 나라를 큰 주권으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너, 참나가 맞는가? 너 자신을 알라. 개인의 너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 혼자만이 나가 아니며 너 존재가 책임을 지는 영역 거기까지가 진정한 너이고 거기까지가 참나이며 영생이다. 영원한 현재의 거룩하고 지고한 삶. 너 자신을 알라.